아울러 호재로 월곡 판교선, 복선전철이 인천과 성남, 분당을 연결하며 교통 확장의 기틀을 마련하였죠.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의미를 재조명하는 노선이라고 판단하는데요. 또한 신안산선, 복선전철이 광명역과 직접 연결되며 서울 도심을 관통하는 구조였기에 향후 직결 노선의 수혜 범주에 속하는 입지로 부각되고 있죠. 이러한 개발 호재로 실제 인구 유입의 동력을 작용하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오피스텔 공급이 급감하고 있죠. 본 현장은 서울과 가까운 위치에 우수한 상품이고 여기에 3기 신도시 개발에 따른 미래가치와 풍부한 배후 수요를 유입까지 더해져 손색 없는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광명 퍼스트 스위첸, 여기를 꼭 한번 알아보시고요. 투룸이기 때문에 혼자 사시는 분 아니면 신혼부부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광명이란 지역은 지금 개발이 한창인 지역이기 때문에요. 미래가치도 매우 높은 지역이죠. 집값도 이제부터 시작하는 곳이기 때문에 광명 KCC 퍼스트 스위첸을